방학 특집으로 공채 전형별 특징, 노하우 소개해드리는 시간 갖고 있는데요. 면접 특집으로 함께해 주신다고 했는데 어떤 부분 짚어주실 건가요?
음.
오늘의 면접은 그 학생들에게 가장 오해가 많은 면접입니다. 이게
어떤 거죠?
어.
이 면접만 보고 나오면 서로 싸워요. 그러니까 나 정말 잘 봤다. 내가 압도했다, 면접을. 그리고 누구는 시무룩해가지고 나와요. 그런데 결과를 보면 완전히 반대인 경우가 많이 생기는 그런 면접입니다. 그게 바로 토론 면접입니다.
어,
와, 토론 면접. 사실 이게 혼자 잘하면 되는 게 아니라 분명히 다른
예. 예.
맞아요.
사람과 함께 맞춰가야 되기 때문에 어려울 것 같은데 기업에서 이 토론 면접을 실시하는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예, 기업에서 면접을 하는 이유는 명확해요. 하나입니다. 기업에서 필요로 하는 그 인재, 그 역량을 가지고 있는가라는 것을 확인하기 위함인데요. 1차적으로는 기업에서 원하는 인재, 그 직무 역량이 예전과 많이 달라졌어요. 예전에는 그래도 똑똑한 사람 데려다가 훈련 잘 시켜서 일 시키면 제법 하더라.
음.
음,
우리 비즈니스도 사실 그랬었고요. 그런데 요즘에는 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혼자 일 잘하는 사람 뭐 괜찮았었는데요. 요즘에는 혼자서 일을 시작하고 수행하고 뭔가 결과를 내는 그런 일들은 많이 줄어들었고요. 함께 일하는 그런 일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기업에서 면접을 하면서 소통의 역량이라든가 아니면 팀워크 이런 것들을 추가적으로 봐야 될 그런 상황이 생겼습니다.
음,
그런데 기존에 질문하고 면접관이 질문하고 지원자는 답하고 이런 면접에서는 이 팀워크라든가 소통이라든가 이런 것을 충분히 확인할 수가 없어요. 그 확인한다라고 착각을 하고 뽑았다가 나중에 후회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면접관이 예전에는 이렇게 팀워크를 확인하기 위해서 지원자께서는 하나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한 뭐 그룹을 이루어서 뭔가 수행했던 그런 경험이 있으면 얘기해 보시겠어요? 하고 그때 상황은 어땠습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이렇게 물었는데 지원자는 다 잘했대거든요. 예, 우리는 화합이 잘 됐고 어떤 문제도 없었고 갈등을 일으키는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을 내가 대화로서 풀어나갔고 그래서 그 사람은 다시 합류해서 결과를 잘 냈습니다.
음,
이렇게 얘기를 해서 이 친구는 팀워크가 괜찮을 것 같으네 이렇게 하고서 뽑았는데 속았다.
네.
예, 실제 기업에 들어와서 일을 시켜보면은 팀워크 전혀 없고 혼자서 그냥 일하고 제대로 일도 안 하고 그리고 협업을 할 줄 모르고 이렇기 때문에 이런 팀워크와 소통의 능력을 면접 과정에서 분명히 봐야 되겠다. 근데 어떤 방법이 좋을까라는 것을 많은 것을 시도하고 시행착오를 겪다가 토론 면접을 하니까 이게 제대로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토론 면접 하자라고 해서 많은 기업들이 토론 면접을 많이 도입을 하고 있습니다.
음. 사실 이 토론 면접이 뭐 막연히 주제를 놓고 의견을 나누는 게 아니라 좀 형태가 다양하다고 들었거든요.
예, 토론 면접은 크게 두 가지 형태로 진행을 되는데요. 첫 번째는 찬반 토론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슈나 이슈와 관련된 주제를 주고 그 주제를 주면 이제 의견이 A가 나올 수도 있고 B가 나올 수도 있는데 얘기를 들어보면 다 수긍이 가요. A일 수도 있고 B일 수도 있고 이런 류의 주제를 주고 찬반 토론을 시키기도 하고요. 정확하게 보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대안 찾기가 있는데 이거는 토론이라기보다는 토의라고 볼 수 있는 그건데 하나의 대안 찾기, 그러니까 대부분의 회사가 지금 어떤 상황에 맞닥뜨려져 있고 답을 찾으려고 노력하는 그런 주제를 주로 줘요.
네.
네.
음.
그리고 나서 제한된 시간 내에 팀에서 하나의 솔루션을 한번 찾아봐라 라는 식의 대안 찾기 토론 면접이 있습니다.
저희가 사실 뭐 토론 면접의 꽃, 뭐 꽃이라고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어떤 주제들이 좀 나오는지를 알아야 잘 얘기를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어떤 게 나오죠?
주제들은 일단 이공계하고 이공계 아닌 부분하고는 조금 달리 나와요. 이공계스러운 직무에서는요, 전공과 직무와 관련된 주제가 많이 나오는 편이고요. 그렇지 않은 인문계열스러운 직무에서는 사회적인 이슈, 그리고 회사와 산업이 맞닥뜨린 그런 이슈와 관련된 주제를 많이 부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제는 그런데 그 찬반 토론이냐 하나의 대안 찾기냐에 따라서 조금 또 달라져요.
어,
어.
예를 들어서 찬반 토론의 경우에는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채용팀장이었었거든요. 채용팀장이 이 주제를 만들 때 어떻게 구성을 했는지, 주제를 그 현업에 있는 사람들한테 주제 만들어서 언제까지 보고하세요라고 그렇게 요청을 했었는데 그 틀을 제가 소개를 해드리면 여러분들도 주제를 만들어낼 수 있을 거예요.
음.
어떤 틀이냐면 첫 번째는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사회적 또는 기술적인 변화를 앞부분에다 설명하세요 라고 문제를 만드는 사람들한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주제를 선정할 때는 절대 종교적이거나 정치적이거나 이쪽에 연결될 수 있는 것은 안 됩니다라고 가이드를 줬고요. 맨 앞에 하여튼 사회적인 외부 환경의 변화, 사회적인 기술적인 변화를 앞에 배치하고 그 다음에 하나를 선택해야만 하는 그 상황을 설명을 해라. 그 뒤에 문장에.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장단점이 공존하는 이 상황에서 당신 팀의 선택은 무엇입니까? 라고 이런 식으로 문제를 구성하라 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이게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잘 이해가 안 되실 것 같아서 기출문제를 몇 개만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일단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고 A 답도 그럴싸하고 B 답도 수긍이 가는 그런 여러 가지 대표적인 거, 청소년 상습 성범죄자의 신상 공개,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음. 어.
또 사회적 소수자, 그러니까 여성이나 장애인, 혼혈, 외국인에 대한 우대 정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리고 교통법 위반에 대해서 범칙금을 매기는데 소득 수준에 따라서 다르게 부과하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당신들은 찬성, 당신들은 반대. 이렇게 해라. 이게 사실은 핀란드 같은 경우에는 차등 범칙금제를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노키아 부회장, 유명한 일화가 있었죠.
음,
노키아 부회장이 50km 구간에서 75km로 달렸어요.
어,
범칙금 얼마나 받았을까요?
쌤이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
예.
그렇죠?
보니까 상당히 많이 냈나 본데요?
예, 한번 써보세요.
한 몇십억?
<laughs>
1억 6천.
1억.
예.
1억 6천.
제가 너무
예.
우리나라 돈으로요?
나갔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25km 초과를 했다고 75km 달려서 1억 6천의 벌금을 부과를 받았습니다.
이야. 엄청난데요? 와.
근데 이게 뭐 합리적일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고 다 수긍이 가는 얘기거든요. 또 하나는 최근 인터넷과 SNS의 발달로 인해서 사이버 소통이 급속히 늘어나고 있다.
음.
이러한 온라인상의 소통이 사회적 갈등 해소에 도움이 되는가 안 되는가 논의해봐라.
어.
둘 다 된다도 되겠다, 되지 않는다, 이것도 부작용이 있다. 다 수긍이 가는 얘기거든요. 이런 식으로 어떤 답을 선택해도 이게 정답이야, 이게 정답이야 할 수 없는, 또 이것도 정답이고 이것도 정답이야 할 수 있는 그런 주제들을 찬반 토론에서는 주로 주제로 냅니다.
그러니까 시사 이슈도 많이 알아야 되지만 내 의견을 좀 정리하는 과정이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평상시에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고. 그러니까 우리 그 학생들이 대입까지는 정답이 있는 것을 항상 빨리 찾아가는 것에 익숙해져 있었어요. 그런데 정답이 사회 그리고 그 기업 비즈니스를 할 때는 정답이 있는 경우는 매우 드물거든요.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는데 어느 것이 가장 최적의 솔루션인가, 이것을 찾는 그런 일들이 많기 때문에 토론 면접에서 이런 이 친구가 어느 정도 논리적으로 합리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가라는 것을 이런 주제를 주고 생각하도록 하는 거죠.
네.
음.
그러면은 대안 제시형 토론은 또 어떤 주제들이 나올까요?
대안 제시인 경우에는 주제 그 만드는 방식을 이번에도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기업 비즈니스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외부 환경의 변화들이 있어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사회적 변화, 기술적 변화 또는 제도적 변화들이 있어요. 이거에 대해서 맨 앞부분에 요약해서, 예를 들어 뭐 1인 가구가 최근에 급증하고 있는데 뭐 이런 식으로 요약해서 얘기를 하던가, 아니면 아예 기사 하나를 한 페이지, 두 페이지짜리를 줍니다.
음.
그걸 앞에 배치를 시켜놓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뒤에 문장은 지원 기업이 이 변화에 따라서 어떤 문제에 맞닥뜨렸다, 아니면 어떤 기회를 가지고 있다 라고 뒤에 기술하고, 마지막에 지원하는 직무 또는 회사 차원에서 대안을 마련하세요 라는 것을 지시합니다. 그러면 요거는 아까 찬반 토론을 두 팀으로 나눠서 보통 4명이나 5명이나 한 팀을 구성해서 토론하도록 하는데, 이 경우는 통으로 한 팀을 구성을 해서 토론을 하도록 하죠. 이것도 기출 사례를 보시면 좀 이해가 될 겁니다. 일단 예전에는 보통 이렇게 좀 일반적인 상황을 가지고 많이 주제를 줬어요.
네.
예를 들어 삼국지에 등장하는 인물에 대한 소개를 쫙 나열을 해줍니다. 예. 그리고 나서 그 중에서 당신이라면 누구를 CEO에 앉힐 건지, 누구를 CFO로 앉힐 건지, 영업 담당은 누구를 시킬 건지, 신입사원에 적합한 인물은 누구인지 그것을 정하고 그 이유에 대해서 발표하세요 라고 주제를 주기도 했고요.
오.
또 하나는 3개월 동안 CCTV를 시범 설치를 해야 돼.
음.
그런데 그 시범 설치를 할 가장 적절한 지역은 어딘가, 이것을 토의하고 발표하세요. 이렇게 했었습니다. 그런데 예전에 이렇게 일반적인 주제를 많이 줬었는데 요즘에 조금 바뀌어 나가고 있어요. 이 트렌드도 같이 말씀을 드릴게요. 요즘에는 지원하는 회사나 지원 직무와 관련시킬 수 있는 그런 주제로 많이 주는 편입니다.
음.
예를 들어서 그루밍족이 유행함에 따라서 선제적으로 이 그루밍족에게 어필할 수 있는 그런 상품을 기획하고 프로모션 방안을 제시하세요. 이게 어디서 나왔던 거냐면 올리브영 MD 직무에서 여기는 그거를 고민하고 있거든요. 실제 그동안은 젊은 여성층을 대상으로 많이 비즈니스를 했지만 이제는 그루밍족, 자기를 꾸미고 싶어하는 남성들도 굉장히 큰 시장이거든요.
그러네요.
이거는 회사에서 지금 고민하고 있는 부분이라고요. 그것을 지원하는 친구들한테 한번 고민해보고 대안을 마련해보세요라고 주기도 하고요. 예를 들어 또 하나는 CJ제일제당 제품 중에서 모바일 채널을 이용해서 1인 가구에 어필할 수 있는 상품과 이를 이용한 마케팅, 프로모션 방안을 구체적으로 한번 제시해 보세요. 이건 식품 마케팅 쪽에서 났던 겁니다. 이것도 아까 제가 문제를 구성하는 방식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 요즘에 변화하는 사회적 변화를 여기다 반영을 한 거죠. 모바일 채널을 요즘에 예전보다 훨씬 많이 사용하고 있죠. 또 하나는 1인 가족이 늘어나고 있죠.
네.
이런 식으로 앞부분에는 사회적인 변화, 어떤 기술적인 변화를 배치해 놓고 우리가 이런 상황에 맞닥뜨렸어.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대안을 마련하면 좋겠어. 이런 식으로 문제를 많이 구성을 합니다.
아니, 쌤 얘기를 쭉 들어보니까 저희가 시사도 알아야 하고 또 기업의 고민도 같이 염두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런 토론 면접을 좀 어떻게 하면 잘 준비할 수 있을까요?
음.
예, 요거 준비하는 거는 제가 이제 사전, 그러니까 토론 면접에 직접 들어가기 전하고 막 들어가서 하고 이걸 좀 나눠서 설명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사전에 어떻게 준비를 하면 좋으냐 하면 일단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토론 면접에 한번 나왔던 주제는 그 다음에 절대 안 나옵니다.
어.
반복돼서 출제는 안 되는군요.
절대 안 나옵니다. 그 얘기는 기출 문제를 가지고 너무 올인해서 그것을 준비하는 것은 제대로 된 준비가 아니다.
음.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기출 문제는 그냥 참고, 오늘의 운세다 정도로 생각하고, 그 다음은 제가 아까 채용팀에서 주제를 어떻게 만드는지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 틀에 맞춰서 내가 직접 만들어가는 것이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 구조를 이해하고 주제를 직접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아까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맨 앞에는 최근 트렌드나 이슈 이런 것들을 많이 배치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만들어야 돼요. 나는 책방에서든 아니면 서칭을 하던 간에 최근에 트렌드나 이슈를 내가 찾아낼 수 있어요. 그러면 종이 하나를 마련을 하셔서 왼쪽에다가 list up을 하는 겁니다.
음.
최근에 트렌드, 이슈 이런 것들을 list up을 하는데 일단은 요거는 내가 지원하는 기업과 연관이 있을까? 직무와 연관이 있을까? 이런 생각은 일단 하지 마세요. 그냥 트렌드가 있으면 다 적어 놓으세요. 그리고 나서 두 번째, 기업 조사를 해야 됩니다. 기업 조사하고 분석하고 그래서 그것을 오른쪽에다가 써 내려가는 겁니다. 특히 비즈니스 상황이나 최근 뉴스나 이슈, 비즈니스 영역, 그리고 시장에서의 경쟁관계 이걸 다 조사해야 되지만 특히 중요한 것은 우리 기업이 하고 있는 이 비즈니스에 대해서 핵심적인 키워드를 적어 놓는 겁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다가 아까 왼쪽에는 트렌드를 적어 놓으라고 했죠. 종이 오른쪽에다가는 우리 비즈니스를 적어 놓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세 번째는 선으로 한번 연결해 보세요. 하나하나씩. 그러면 우리가 하는 비즈니스와 이 트렌드, 예를 들어서 나홀로족 뭐 이런 거와 어떤 연관이 있을까? 연관이 없을 것 같아.
음.
그래도 연결을 일단 해보세요. 연결을 해보더라도 연결하고 그 다음에 좀 무리가 될 것 같기도 하고 또는 이건 너무 과장 아니야? 싶더라도 무한히 상상력을 발휘해서 이런 외부 환경 변화가 우리 비즈니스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까라는 것을 옆에다가 적어보세요. 예, 적어보세요.
음.
이게 굉장히 큰 자산이 될 거예요. 예를 들어서 1인 가족의 증가, 최근에 이제 코로나 이 사태, 그리고 밀레니얼 시대, 뭐 이거에 대한 것이 예를 들어 롯데그룹을 지원한다라고 하면 호텔에 어떤 영향을 줄까? 롯데푸드에 어떤 영향을 줄까? 또는 삼성전자에 어떤 영향을 줄까? 1인 기업, 1인 가족의 증가가 현대자동차에 어떤 영향을 줄까? 이런 것들을 연결해가지고 그 연결되는 경우 수마다 오른쪽에 어떤 영향을 줄 것 같아 라는 것을 제가 써보는 겁니다.
음.
그리고 나서 이 상황에서 이런 변화가 있을 건데 이 상황에서 내가 지원한 직무 관점에서는 어떻게 대응하면 좋겠는가라는 것을 정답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내 생각을 적어보세요. 정답을 찾으면 안 됩니다. 절대. 왜냐하면 이 토론 면접을 할 때도 평가 시트에 창의라는 것이 있거든요.
어.
그런데 정답만 말하는 사람은 절대 창의라는 것을 점수를 받을 수 없어요. 조금 빈 구석이 있고 공격 포인트가 있더라도, 공격을 받을 수 있더라도 창의라는 점수를 받기 위해서는 내 생각을 정리해야 됩니다. 어디서 답 찾지 마십시오. 그렇게 준비를 해놓으시면은 굉장히 든든한 자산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니, 쌤 얘기 들어보니까 이렇게 뭔가 사회 이슈랑 기업이랑 연결지어서 하는 연습을 많이 해두면 진짜 도움 많이 될 것 같아요.
예, 평상시에 그게 연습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좀 엉뚱하게 내가 지나가다가 새로운 현상을 봤어. 그러면 내가 지원할 기업 아니면 다른 기업에 이렇게도 연결될 수 있겠는데, 연결시키면 이런 변화가 있을 수도 있겠는데, 이런 기본적인 생활 자세가 필요합니다. 평상시에 해둬야 돼요.
처음에 이제 쌤이 그 토론 면접과 관련해서 여러분들 오해가 있다 이 말씀을 딱 하셨어요.
예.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쭉 듣다 보니까 지금까지는 토론 면접 사전 준비법을 알려주셨고 이제 현장에서 어떻게 임해야 될 것인가를 여쭤보려고 하는데 좀 답을 해주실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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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현장에서는요, 일단 이거를 명심하세요.
네.
토론과 토론 면접은 다르다. 이걸 헷갈리는 사람들이 많아요.
어.
토론은요, 어떻게든 내가 이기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이겨야 돼.
음.
뭔가 내가 압도하면 더 이겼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토론 면접은요, 이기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점수 따기 위함이에요.
어.
그래서 저도 내가 합격하고 점수를 딸 수 있고요. 예, 이긴다고 모두 다 합격하는 건 아니다. 이거는 결과와 상관없이 이 친구가 결론에 이르기까지 그 과정에서 어떤 형식으로 생각하고 논의를 이끌어가는가, 이것을 중간 과정을 평가하는 거기 때문에 절대 토론과 토론 면접을 헷갈리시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거를 헷갈리는 친구들은 싸워요.
어.
실제 제가 <laughs> 공채 면접을 하는데 얼굴이 빨개져 가지고 싸웁니다.
<laughs> 네. 네. 와.
음.
예, 싸워. 그런데 면접 끝났습니다. 이제 나가보셔도 됩니다. 라고 하면요, 복도에서 싸우고 있어요.
<gasps>
예, 예.
심각하네요.
그리고 나서 결국은 내가 이겼다라고 자신 있게 신나가지고 나가는 친구가 있어요.
<laughs> 아.
예, 둘 다 떨어지죠. 이런 친구는.
와.
이 친구는 토론 면접과 토론을 구분을 못하는 거예요.
음.
이겨야 된다고만 생각하는 거죠. 토론 면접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점수 따기 위함이에요. 점수는 평가 항목이라는 게 명확하게 있고요. 그 평가 항목이 내가 토론하는 과정 중에서 충분히 보여줘야지만 나는 합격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음.
두 번째는 이것도 대부분 놓치는 건데 평가 항목 중에 팀워크라는 게 있습니다. 토론을 할 때 팀워크라는 것을 분명히 보거든요.
네.
근데 이런 경우 있어요. 내가 토론을 하면 보통 5명, 5명, 찬반 토론을 할 경우에 5명, 5명 나눠서 진행을 하는데 상대방을 이기려고 노력하기도 하지만 가만 보면 우리 팀, 같은 팀에서 같이 같은 팀이 돼서 상대를 공격하고 이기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같은 팀에서 전혀 대화에 참여를 못하는 사람이 분명히 한 명 정도씩은 꼭 생기더라고요.
음.
그런데요, 어떤 친구는 그 친구는 그 친구고 내가 내 논리를 세워서 압도적으로 그 논의를 주도를 했다. 그럼 나는 합격할 거다라고 생각하면서 기분 좋게 나오는데 같은 팀의 논의에 참여를 하지 못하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다라고 할 경우에는 나는 팀워크의 점수를 못 받는다고 생각해야 돼요.
아.
왜냐하면 우리는 팀으로 논의를 하는 거거든.
중요한 얘기네요.
음.
예. 그런데 대부분 내가 합격하기 위해서 쟤는 신나하는 거죠. 속으로 막 얘기하는 거죠.
음.
아, 쟤는 한마디도 거들지 못하니까 쟤는 일단 제끼고 내가 누구하고 경쟁하고 있겠네. 이렇게 신나서 얘기한다고요.
음.
근데 참여하지 못하는 팀원이 있으면 나도 점수를 받지 못한다 라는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음.
반대 경우도 있어요.
네.
이런 상황을 알기 때문에 팀워크를 챙겨야 되겠다 생각을 가지고 한 명이 참여를 못하고 있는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를 끌어들이기 위해서 갑자기 대화를 하다가 아, 우리 누구 씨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갑자기 발언 기회를 주는 거예요.
준비되지 않았는데.
그러면 그렇죠. 이 친구는 준비됐으면 다행이지만 준비되지 않은 친구가 갑자기 같은 팀에서 발언 기회를 줬을 경우에는 나는 선한 의지였을지 모르지만 이 사람을 매장시키는 그런 결과를
음. 아.
<laughs> 네.
낳게 되죠. 예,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준비 시간을 활용해야 됩니다. 토론 면접할 때도 준비
어.
네.
시간이라는 걸 주거든요. 그럴 때 팀 내에서 서로 얘기를 나누다 보면 저 친구는 적어도 요 정도 얘기까지는 하겠구나.
음.
그게 느껴지면 아, 저 친구 한마디도 못 거들고 있고 그 상황에서 요 얘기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했을 때 그 친구한테 발언 기회를 주는 거죠. 그렇게 하면 팀워크도 챙기고 예, 나도 점수 받을 수 있고 그 친구도 살아날 수 있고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음.
세 번째 이제 소통 능력, 요거에 대해서 또 착각을 많이 합니다.
네.
평가 항목 중에서 소통 능력이라는 게 있는데요. 소통 능력은 말하는 능력이 아닙니다. 말하고 듣는 능력이에요. 근데 경청도 매우 중요한데요. 이 에러 나는 상황, 예, 오류 나는 상황을 하나를 말씀드릴게요.
네.
교육받은 티가 너무나. 그러면서 상대방이 말을 하면은요, 발언하잖아요. 이렇게 얘기하면은 쳐다보지도 않아요. 눈도 안 마주치고 계속 자기 거 뭐 적어요.
어.
막 잘 적고 있다가 상대방이 얘기 끝난 것 같으면 듣지도 않고 있다. 예, 잘 들었습니다. 이거 어디서 교육받은 거거든. 예, 잘 들었습니다. 라고
네.
약간 로봇처럼.
하고선 자기 얘기를 전혀 상관없는 얘기를 계속해요.
예.
내가 교육받았구나. 나는 이렇게 생각해요. 근데 이 종이에다가 막 쓰면 일단 시선을 마주치지 못하고요. 기본적인 자세는 시선을 마주해야 돼요. 대화를 하는 사람은 시선을 마주쳐야 되고요. 그리고 나서 적을 때는 내가 키워드만 적어야 돼요. 키워드만 적지 않으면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일단 상대방이 말할 때 상대방의 눈을 마주 못 치고요. 그리고 나서 내가 말할 때도 문제 생겨요. 내가 말할 때 상대방을 보고 말하지 못하고요. 적은 거 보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계속 나는 종이만 보고 얘기하는 거죠. 이건 기본적인 대화의 기본이 안 돼 있는 거거든요.
음.
소통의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고요. 또 하나는 어려운 전문 용어 사용하는 거 조심하십시오. 내가 이기기 위해서 남들이 모르는 그 얘기만 주로 해가지고 남들 대화에 참여 못 시키면 나는 나 전문성 있어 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을지 모르지만 이건 점수를 받을 수 있는 영역은 아닙니다. 대화에 참여를 시켜야지만 나는 소통 팀워크의 능력이 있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상대방 의견을 반박할 때요. 상대방 자체를 공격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아까 싸우는 현상이 나타나요.
음.
네.
네.
그렇게 하지 말고 그 논의의 초점, 그 논점을 지적하고 얘기를 풀어나가야 돼요. 그리고 잘 들었다는 걸 분명히 얘기해야 돼. 그러니까 얘기 잘 들었습니다. 그런데 A, B, C를 말씀하셨는데 A에 대해서는 저는 적절히 동의하지만 B, C에 대해서는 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반박을 하는 기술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팁이지만 자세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자세.
네.
토론할 때 손 내리고 연필 놓고 펜 놓고 이렇게 앉아서 하는 친구 있습니다.
네.
이거는 적극적으로 경청하지 않겠다는 얘기거든요. 그리고 등에 기대기까지도 해요.
어.
예, 이런 친구는 그냥 자세에서 마이너스를 받을 수
<laughs>
음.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네, 저희가 오늘 이렇게 토론 면접의 전반적인 내용을 알아봤는데 참 쉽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토론 면접 꼭 이것만은 기억하라 하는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예, 예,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릴게요. 예, 제 눈을 쳐다보세요. 이겨서 뭐 할래?
와.
예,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laughs>
토론, 그렇죠.
이겨서 뭐 할래?
예, 토론하러 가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토론하러 가는 것이 아니라 토론 면접하러 가는 겁니다. 평가 항목, 그것이 무엇이 있는가라는 것을 보고 이것의 점수를 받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됩니다. 정 이기고 싶으면 여러분들 제일 친한 친구와 맥주 마시면서 이기세요. 토론 면접 가서는 이기려고 노력은 하되 이기는 것만이 목적이 아니다. 점수를 따야 됩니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